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양? 새? 잉, 이건 또 뭐요? 복슬복슬 강아지?
아, 얘네들 닭이에요. <laughs> 네네.
닭이에요? 닭들을 왜 이렇게 생겼죠?
얘네는 아메리칸 화이트 실키라는 품종인데,
생전 처음 보는 이 거참 별나게도 생겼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찾아간 곳은 바로 충청북도 진천군. 이곳에 개성 좀 뽐낸다는 닭들이 모두 모였다는데,
일단 이곳은 일반 닭들이랑 달리 관상닭이라는 이제 닭들을 사육을 하고 있고요. 저희 농장의 닭들은 거의 전 세계 품종의 한 50% 이상의 이제 닭들이 이곳에 모여 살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나라를 가지 않으셔도 저희 이곳 농장에서는 전 세계의 닭을 거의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모인 닭 품종만 해도 100여 종, 총 합하면 무려 1000마리. 다양한 종류만큼이나 이름도 특색도 별나답니다.
버프 오핑턴이라는 품종입니다. 이 친구들은 영국이 이제 고향이고요. 이제 특징이 덩치도 크고 이제 성격도 온순해가지고 닭을 처음 키우시거나 아니면 영국에서 이제 뒤뜰에서 키운 이제 가장 많이 키우는 이제 관상닭인데, 지금 현재 얘네들은 지금 거의 한 2년 정도 됐고요. 그리고 알도 많이 낳고 성품도 온순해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아끼고 좋아하는 품종입니다.
어머, 머리 어디서 볶았니? 너희도 한개성 하는구나. 아니, 이 친구들 이름은 뭔가요?
백머리 폴리시라는 품종이에요. 얘네들은 닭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가장 신기하고 재밌게 보는 품종이거든요. 얘네 가장 큰 특징은 머리가 일반 닭이 벼슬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파마머리 한 것처럼 이렇게 막 복슬복슬 되어 있어가지고 관상닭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가장 흥미롭게 또 보고 계시는 품종이고요.
그 중에서도 단연 눈길을 끄는 바로 이 녀석들. 복슬복슬한 털이 뒤태만 보면 영락없는 강아지. 너희 정말 닭 맞니?
아메리칸 실키라는 품종인데 요즘 들어 인기가 가장 많은 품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 특징이 깃털로 이렇게 닭털이 깃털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강아지 털처럼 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모가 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얼핏 보시면 정말 강아지로 착각할 수 있는 품종입니다. 이게 흔하게 볼 수 있는 조류의 깃털인데, 아메리칸 실키 품종의 깃털 같은 경우에는 솜털처럼 이렇게 좀 얇고 포송포송하게 나온 이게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지훈 씨는 반려동물로서 달걀 매력에 흠뻑 빠졌답니다. 국내에선 아직 생소한 관상용 달걀 매력을 널리 전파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일을 하기까지가 사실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취미였거든요. 근데 취미였는데 이 취미를 그냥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계속 꾸준히 하고 싶었어가지고 하다 보니까 또 수익적인 부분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나중에는 또 이제 이걸 또 사업화 시켜서 지금 이렇게까지 농장을 운영하고 이제 관상닭 관련 사업들을 지금 현재 하고 있는데,
사업이라지만 그가 닭들을 생각하는 마음만은 아주 유별납니다. 귀하게 데려온 닭들이기에 매일 먹는 사료도 항상 특식으로 배합하는데요.
이거 강황가루요.
강황가루요?
네.
강황가루를 왜 뿌리세요?
이 강황가루를 뿌려줌으로써 이제 닭들의 건강도 좀 챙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계란의 품질도 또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사료에다가 강황가루랑 물이랑 좀 혼합을 해주고 있어요. 전과 후 차이를 조금 보시면
처음 이 일을 시작했을 땐 한 달에 50만 원도 벌지 못했답니다. 식당과 세차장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유지하면서도 닭들을 살폈다는데요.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이제 선배인데 지금 현재 저랑 같이 일을 하고 있는 동반자입니다. 동반자. <laughs>
동반자입니다.
석지훈 씨가 사료를 섞고 있다.
그때 저 멀리서 느껴지는 뜨거운 시선.
지금 닭이 먼저 <laughs> 밥 주는 줄 알고 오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딱 닭들이 굉장히 똑똑해요, 생각보다.
밥 줄 때는 밥 달라고 하는 마중을 나와.
이 닭들을 위해 전문 서적을 번역해가며 밤낮으로 연구한 나날도 있었답니다.
닭을 키우는 데 있어가지고 노하우들을 알아내는데도 시간도 오래 걸렸고, 그런 과정 속에서 또 이제 닭이 또 폐사되는, 폐사로 이어지는 이런 또 힘든 경험을 좀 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하나의 노하우로 축적이, 경험으로 축적이 돼서 이제 누구보다 좀 잘 키울 수 있고, 닭에 대한 것도 많이 공부할 수 있었던 또 기회가 됐었던 것 같고요. 그런 어려움 때문에.
습기에 취약한 닭들을 위해 바닥재를 건조하게 유지하는 등 농장의 환경을 바꾸고 닭들이 건강하고 안락하게 생활하는 것에 그의 사활을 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저희 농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 관상닭을 번식을 해야 되는 농장이기 때문에 발생률에 엄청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따로 이렇게 배합한 사료를 강황 사료를 먹임으로써 발생률도 지금 현재 엄청 높아지고 병아리 부화도 엄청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석지훈 씨가 달걀 하나를 꺼내온다.
금지옥엽 키운 닭들이기에 자부심도 엄청납니다.
이게 수양단백이랑 이게 난황이랑 이거를 이제 난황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얘네가 탄력이 그냥 기존에 있었던 분들은 이쑤시개 정도 찌르는 정도였는데 저희는 이렇게 손으로 찝어서 올려도 계란이 터지질 않고 얘네를 그냥 이렇게 놔도 보통 거의 터지지 않아요. 잘.
그가 성심성의껏 보살펴준 것에 대한 보답일까요?
근데 다 사료를 다 거의 동일하게 먹어가지고 뭐 약간 이런 차이가 좀 있어요.
달걀의 상태가 맛보기 전에 눈으로만 봐도 신선 그 자체입니다. 직접 종란을 부화시켜 병아리가 성게로 커가는 것을 지켜보는 것도 이 일의 매력이라는데요.
저희 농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부화기인데 계란을 이 부화기에 넣으면은 넣은 날로부터 딱 3주 뒤에 정확하게 병아리가 부화가 됩니다.
어미 달걀 품 대신 바로 이 부화기에서 농장의 새 식구가 될 준비를 하는 거죠.
일반적으로 그냥 쓰는 스마트폰이거든요. 일단 어둡게 불을 끄고 이 스마트폰 기능에 후레쉬 기능이 있어요. 그 기능으로 확인을 하는데 제가 병아리가 얘는 무정란이에요. 그러니까 안에 보이시나요? 핏줄과 병아리가
오, 정말 유정란에는 핏줄이 선명하게 보이네요. 병아리 새 식구를 맞기 위해서는 잘 부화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이라는데요. 마치 어미 달걀 품속처럼 37.5도의 온도와 60%의 습도를 철저하게 유지해야 한답니다. 그에게 주어진 또 다른 임무가 있답니다. 바로 닭들에게 좋은 주인을 소개해주는 일인데요.
또 이렇게 닭을 키울 수 있다고 또 보여주기 위해 저희가 이렇게 모듈하우스를 또 만들어 놨어요.
아, 이렇게 관상용 닭을 이런 식으로 키워라, 이런.
예, 이렇게 키우실 수도 있다는 걸 또 보여드리기 위해 또 저희가 직접 또 제작을 해서 만들어 놨고요. 닭에서 나온 배설물을 좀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조그맣게 텃밭도 좀 꾸미고 집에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은 그냥 가급적이면 여기에서 좀 최대한 이렇게 심어가지고 또 집에서 먹고 하는 편이에요.
영국, 터키 등 해외에서는 이미 100년 전부터 반려동물로서 닭과 함께하는 이들이 많다는데요. 최근에는 국내에서도 조금씩 인기를 얻고 있답니다.
네.
아, 좋네요. 아주 뭐 일반 우리 이제 시골 사람들 못 본 닭들도 많고 하니까 아주 뭐 유익한 어떤 그 방문 됐습니다.
지훈 씨가 운영하는 농장도 주말이면 닭을 분양받으려는 손님들로 북적인다는데요.
<laughs> 좋지.
몰라요.
아니, 보니까 좋잖아.
근데 무슨 기분인지 몰라요.
저기 이쁜 닭도 많으니까, 그지?
저거랑요?
하도 많은 반려동물 중에서 하필 닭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한데요.
닭장에서 병아리를 꺼내 보여주고 있다.
강아지는 같이 놀잖아요. 아니, 안 놀아주면 막 스트레스 받지, 막 지우지, 일부러 꼬장 부리는데 닭은 절대 안 그래요. 그리고 때 되면 알라줘주죠. 그러니까, 예. 근데 남자만 소리를 꼬꼬대? 예, 그것만 지르고 여자들은 또 안 지르니까 수탉은 한 마리, 암탉은 두세 마리 해놓으면 알도 잘 낳고.
처음에는 신기함에 눈길이 가지만 점차 반려동물로서의 매력에 흠뻑 빠지는 이들이 점점 늘고 있답니다.
그리고 막 야채에다가 뭐 잡곡도 아니 키워보니까 아주 매력 있고 굉장히 온순해서 강아지보다 훨 나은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예.
근데 강아지는 말을 좀 듣고 이럴 수 있잖아요.
아니요, 얘들도 같이 방 안에서 같이 생활하면요 거의 다 알아들어요.
방 안에서 같이 생활하신다고요?
예.
닭을요?
얘들 방에서 데리고 자면서 이름 10번 부르면 10번 다 대답해요.
아, 진짜요?
예, 한밤중이라도.
이런 인기를 발판 삼아 농장 운영뿐만 아니라 더 넓은 시장으로 영역을 확대했다는데요. 닭 전문 물품과 노하우를 담아 배합한 사료를 판매하고 있답니다.
저희 농장에서는 이런 걸 팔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저희가 따로 매장을 운영을 해서 이렇게 필요하신 부분들을 판매하고 있고요. 또 전국적으로 이런 걸 또 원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현재는 이제 대리점을 전국적으로 개설을 하고 있습니다.
지훈 씨의 체험 농장을 찾는 이들이 늘자 조용했던 시골 마을에도 활기가 띈다는데요. 지훈 씨가 품은 포부는 점점 더 커지고 있답니다.
앞으로의 목표는 제가 지금 좋아하는 일들을 그냥 저 혼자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런 관상닭을 키우고 이제 소규모 농업들을 이제 많은 분들이 일반인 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조금 만들고 싶어요.
반려 닭 시대를 이끌어온 지훈 씨의 열정. 앞으로도 그의 농장에 경쾌한 닭 울음소리와 행복한 웃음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에코팜 테레비 구독, 좋아요.